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벤츠의 S500 차량이고요. S450 모델과 S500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 모델이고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델이죠. 이 차량에는 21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그냥 21인치 장착이 되어 있는 S클래스의 소음 밸런스는 어떨까? 소음은 과연 어느 정도로 조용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고속도로에 올라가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일부러 소음을 만들어 놓은 길들 있잖아요. 시멘트로 되어 있는 길들, 허연 길 있죠? 허연 길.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거 말고. 그런데 가보면 우왕 하고 노면 소음이 요 BMW 7 시리즈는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 상대적으로 S클래스는 빠 하면서 그 소리가 어디로 새어나가는, 딴 데로 나가버리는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소음 밸런스가. 얘는 방음을 해주면 끝판인데 순정 상태는 아무래도 브랜드 자체가 스포츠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소음이 좀 들어와요. 근데 저소음 타이어야. 그게 함정이었다는. S클래스의 기본 소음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이지만 80km 이상의 속도부터 풍절음이 꽤나 거칠게 들어오는데 이게 노면 소음을 굉장히 잘 잡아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풍절음이 되게 리얼하게 들려오고요. 얘네가 사용하는 흡음재의 그 성향이 주행 소음에서는 정말 훌륭한데 외부 소음이 들어오는 부분은 꽤나 유입이 되는 편입니다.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시내 주행을 할 때보다 고속 주행을 할 때 소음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거고, 시내 주행 비율이 높으신 분들은 방음을 하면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바람 소리만 좀 거칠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특성 차이가 좀 있어요. 근데 방음을 해놓고 나면 얘는 고속에서는 풍절음이 많이 잡히고요. 시내에서는 외부 소음과 엔진 사운드 자체가 좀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이고 비용도 115만 원이면 끝나요. 그리고 이게 문짝 같은 거를 뜯어보면 도어 트림을 뜯는 건데 이렇게 참 벤츠답지 않은 마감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이 배선이 왜 이렇게 스피커 쪽으로 들어가갖고 이게 조립이 되어 있을까? 그런 경우를 보면 이 썬팅을 할 때, 틴팅을 할 때 차가 S500이니까 2억짜리 차니까 필름을 뭐 제일 저렴한 거 해주세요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소비 성향이. 그 제일 좋은 게 얼마죠? 뭐 틴팅 전체 하는데 160만 원입니다. 그럼 그걸로 해주세요. 이런 타입이란 말이에요. 그런 필름들은 필름이 두꺼워. 두꺼우니까 AS가 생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거 돈을 벌려면 썬팅으로. 무조건 한 번에 끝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도어 트림을 탈거하고 붙이고 그 다음 도어 트림을 조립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거기서 이런 경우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은 독일에서 조립할 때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다는, 예전 같지 않아.
아예 그냥, 왜냐면 틴팅 업체, 썬팅 업체에서 그랬으면 요 스폰지가 자국을 제가 확인을 해봤을 때 이 정도로 깊이 패여 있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정도로 패여 있다는 거는 되게 오래된 거야. 몇 달 된 거예요, 이게. 보통 출고한 지 얼마 안 돼서 오고, 요런 데 보면 이제 출고 생산 연월 요런 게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걸 보고 추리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순정 흡음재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얘랑 얘랑 섞어서 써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굉장히 크게 효과를 봅니다. 그 제가 설명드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시내 주행에서 아주 훌륭해진다. 고속도로는 당연한 거지만 그 시내 주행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방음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엔진 소리 같은 경우에도 한 80km, 100km로 계속 달릴 때는 엔진 소리 들리지도 않아요. 배기음이 느껴지면 느껴졌지. 가솔린이니까. 어차피 stop and go로 엔진이 꺼지긴 하는데 가끔 켜졌을 때 엔진 소리 들으면 깜짝 놀래요. 뭐 엔진 왜 이렇게 소리가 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개선하는 그런 구성이다. 오토소닉스에서 확실하게 S450을 제가 샀잖아요. 나오자마자 사가지고 연구하고 타고 다니면서 진짜 많이 뜯고 붙이고 구성하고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 S클래스 오너가 7 시리즈도 갖고 있고 뭐 이런 차도 갖고 있고 레인지로버도 갖고 있는데 직접 타고 다니면서 귀가 또 엄청 예민하고 이 일을 23년째 하고 있는데 이 상품을 또 만들어야지 하고 연구를 하면서 이 구성을 했다. 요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게 맞는 말이니까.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비용은 115만 원 예상하시면 되고 시간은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리 재단을 해놓기 때문에 시간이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 정도 말씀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